대학교 편입은 대학교를 다니다가 다른 대학으로 옮기는 제도이다. 실제로 이런 분들도 편입을 했다. 편입학 제도에 대한 의심이나 편입으로 인한 불이익은 생각 안 해도 된다. 지금 너가 다니고 있는 그 학교가 불이익이다. 얼른 탈출하자. 편입할 땐 두 가지가 필요한데 지원 자격이 있어야 하고 학교별로 정해진 전형을 통과해야 한다. 편입은 학과는 당연하고 학교까지 바꿀 수 있다. 수능에 망해서 재수를 해야 할지 고민 많이 하실 거다. 근데 말은 바로 하자. 내 실력이 드러난 것뿐이다. 편입은 수능에서 떨어진 사람들의 패자 부활전이라고 보시면 된다. 나도 수능 오, 육 등급을 받고 재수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국영수 과탐의 모든 성적을 올려서 인서울할 자신이 없었다. 그렇다고 지방대 전문대는 가기 싫어서 학점은행제를 통한 편입을 택했다. 편입에 지원할 때 두 가지의 지원 자격이 있다. 일반 편입, 학사 편입. 둘 중 어떤 편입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경쟁자들이 달라진다. 쉽게 예를 들어보면 일반 편입으로 한양대를 지원하면 중경외시 학생들을 물리쳐야 한다. 학사 편입으로 지원하면 대부분의 경쟁자들은 학점은행제 출신이다. 학점은행제는 누가 할까? 지방대 전문대 자퇴생들이 대부분이며 고졸들도 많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수능에서 밀려난 학생들이다. 그러니 남들보다 조금만 더 노력하면 대학 가기가 쉬운 것이다. 자신이 어떤 대학을 목표로 하는지, 취득해둔 학점은 얼마나 있는지로 일반으로 할지 학사로 할지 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전적대가 학점은행제, 지방대 전문대라고 해서 불이익은 없다. 대학별 전형을 누가 고득점으로 통과하는지에 따라 승패가 갈린다. 또한 정시는 세 개, 수시는 여섯 개의 학교만 지원 가능하지만 편입은 제한이 없다 보니 보통 원서를 열 개씩 쓰게 된다. 그러다 보니 경쟁률이 폭등하게 되는 원리이다. 경쟁률에 쫄지 말자. 예비번호가 물레방아처럼 많이 돌아간다. 편입은 대학교마다 준비 방법이 다르다. 인서울은 편입 영어이며 자연계열은 편입 영어에 수학까지 본다. 지거국은 공인 영어와 면접 또는 필기고사를 본다. 이렇게 학교별로 정해진 전형을 통과했을 때 그 학교에 삼 학년으로 편입이 되는 거다. 편입 영어는 딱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된다. 딱 보면 어렵다. 소크라테스가 무슨 일을 했는지 해석해야 되고 우리의 뇌가 어떻게 구성된지를 영어로 해석해야 된다. 편입 영어는 대학교 과정이 영어다 보니 전문 용어를 다룬다. 자연스럽게 영어 단어가 어려워지고 외울 게 많아진다. 이 어려운 편입 영어를 대비하기 위해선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전문가는 학원에 모여있다. 서울에서도 교육의 중심지는 강남이며 편입 상담은 강남에서 받아라. 그리고 학원 상담 갈 때 공부 좀 했었다고 속이지 마라. 몇 마디만 해봐도 영어 베이스를 다 알 수 있다. 정확한 상황을 설명해야 많은 표본을 통한 데이터로 확실한 상담이 가능하다. 학원별로 특징이 다르고 같은 학원이어도 지점별로 강사진이 다르기 때문에 편입학원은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참고로 학원은 편도 한 시간 거리까지는 다닐만하다. 추가로 지방에 있는 학생들은 편입학원을 다니기 어려우니 인강을 통해 학습하거나 서울에 자취를 하면서 공부를 하는 게 일반적이다. 편입은 합격하게 되면 바로 삼 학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나의 잃어버린 시간들을 복구할 수 있다. 근데 학과 공부 따라가려면 시간 투자 많이 해야 한다. 편입생들은 차별을 당한다는 소리가 있다. 내가 경험해보니까 차별받는 애들은 특징이 있다. 편입생이라서 차별받는 건 아니고 학생 자체가 조용하고 소심해서 누가 챙겨주지 않으면 소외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은 사실 수능 보고 학교에 들어왔다고 해도 마찬가지일 거다. 그리고 식당에서 혼밥하면 어떠냐? 화장실에서 밥 좀 먹지 말자. 내가 편입 후에 느꼈던 삼 학년들의 특징은 다음과 같다. 군대 갔다 온 학생, 휴학했던 복학생, 타 학과의 전과생이 우리 같은 편입생이 다 뒤섞여 있다. 삼 학년 학생들끼리의 결집력이 약하다는 것이다. 이마저도 최근 비대면 수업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얼굴을 모르는 수준이다. 내가 먼저 상황을 주도하고 친해지면 된다. 학생이랑 친해지면 시험 족보라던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서 좋고 모임도 자주 있어서 인맥 쌓기에는 좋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학과 적응까지 되는 거다. 이렇게 해서 대학교 편입에 대한 영상이었다. 보다 자세한 것들은 범스타 채널로 오시면 확인 가능하다. 끝.